오늘 이 시간에는 민선 5기 인천시 초대 대변인을 맡고 계시는 윤관석 대변인을 모시고 인천시 현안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인천 시민들에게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대변인 윤관석입니다. 제가 인천시의 초대 대변인 중책을 맡은 지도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작년 7월 1일 송영길 시장께서 취임하시고 민선 5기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동안 인천시는 대한민국의 심장, 경제수도 인천이라는 원대한 포부를 건설하기 위해서 소통과 화합, 참여행정 등 다양한 원리를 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송도 경제자유구역에 지난 상반기에 삼성이 들어오게 됐고, 또한 최근에는 LG전자 VNS가 인천 서부산업단지에 들어와서 지역 간의 균형 발전도 도모하게 됐습니다. 또한 무상급식과 무상보육, 그리고 청년 취업 등 복지와 일자리에 대한 종합 대책들을 나름대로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사람과 물류가 인천을 모여드는 335 몰려드는 경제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물론 1년간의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작년 11월에 다 아시다시피 연평도의 포격사태가 터져서 인천으로서는 커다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또한 전임 때의 무분별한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재정 위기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 인천시는 인천 시민과 함께 하나씩 차근차근 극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천시의 대변인으로서 송영길 시장님의 주요 시정 철학과 정책들을 그때그때 우리 시민들에게 신속하고 투명하게 공개해 나가는 그런 대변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소셜 네트워크 등 다양한 정보 채널이 발전해서 일방적인 홍보가 아니라 여러분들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쌍방향의 홍보와 열린행정을 하는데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선 5기 출범과 동시에 조직 개편을 통해 대변인제를 도입했습니다. 기존 공보실과 대변인과의 그 차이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가 대변인실 만들게 된 과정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대변인제를 행정에 도입한 것은 서울과 경기 그리고 부산, 인천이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작년에 인수위 시절에 대변인실로 조직 개편을 준비했던 것은 모두 설명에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최근에는 그 일방적인 홍보가 아니라 시민들도 다양하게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행정의 기획 단계부터 결정까지 다양한 의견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또한 시정의 주요 책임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이 280만 인천시를 끌어가는가를 갖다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린 것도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변인이라는 역할이 과거의 관해, 공보 중심의 일방적인 홍보가 아닌 함께 쌍방향의 홍보를 하기 위해서 대변인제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네, 자꾸 우리 윤 대변인 개인적인 것만 자꾸 질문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한마디로. 윤 대변인께서는 인천과의 그 인연이 대변인으로서 처음이신지 아니면 이제 또 다른 인연이 있으신지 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예, 저는 인천에 85년도에 왔습니다. 그래서 햇수로 한 26년 정도 됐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그 인천에 85년도에 내려와 살면서 과거에 이제 산업화 시대가 급격히 되면서 여러 가지 군부 독재 시절에 노동운동에 이제 같이 했었고요. 그다음에 시민사회 운동과 그다음에 이제 그 민주당의 정당 운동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쭉 활동을 하다가 작년에 송영 시장님이 당선되시면서 그 인천시의 대변인으로 초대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대변인에 대한 역할은 이제 시에서는 처음이지만 당에서나 또는 시민사회 단체에서 이제 홍보나 주로 이 대변 언론과의 관계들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이제 방송 활동에서 이런 것 쪽에 좀 많은 인연이 있는 편인데요. 행정적으로 대변인을 맡아보니까 또 정치와는 또 다른 차이점도 많이 있고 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럼 대변인직보다는 원래 정치인이라는 게 더 어울리시겠네요.
예, 현재 저는 뭐 정당에서 쭉 활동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 시의 행정직 대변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젠 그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인천시 현안에 대해서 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인천의 현안이 구도심 재개발과 관련해 대해서 한번 여쭙겠습니다. 주안 2동, 4동, 그 주안 2, 4동을 비롯해서 남구의 많은 지역들이 재건축 재개발 계획이 부동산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지역 주민들에게 현재 인천시가 계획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천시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숫자도 많고 또 최근에 이제 부동산 경기가 이제 여러 가지 침체에 빠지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 220개 정도, 218개 정도가 됐는데 그동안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추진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시에서 조정을 해서 한 36개소 정도를 조정해서 현재는 한 180개 정도가 이제 재개발 지역으로 돼 있습니다. 이 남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한 87개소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안 이사동에 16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주안 쪽의 이사동 재개발 사업은 타 지역에 비해서 그래도 원만하게 이제 내부의 추진이 구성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전체적인 이제 부동산 경기 침체라든지 세계 경기의 이제 그 불황 여파로 인해서 현재 이제 그 지역에 개발하고 나서 바로 수익 창출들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진행 과정에서 지체가 된다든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인천시에서는 최근에는 서울에서도 뉴타운 개발에 대해서 많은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전면적인 철거와 대규모 개발 방식보다는 그 지역에서 이제 원주민의 정착률을 높이고 재정착률을 높이고 이런 방식으로 하고 또 지역별로 특성 있게 그 지역의 역사라든지 특징과 특성에 맞는 이런 개발 방식들을 만들어서 전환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서울 휴먼타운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하는데요. 인천 같은 데서도 이제 그런 방식들에 대한 적용들을 갖다가 내부적으로는 정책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그 인천 전체의 재개발이 신속하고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정책과 또는 여러 가지 재원 지원에서 최대한 해당 지역과 협의를 하고 또 남구의 주안 이사동 사업이 성공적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고민과 지혜를 짜내서 정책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참 논란이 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도원지구 재개발과 관련해서도 좀 말씀해 주실 게 있는지.
예, 남구의 이제 도원이라든지 이제 그 도화지구 또 이제 주안 이사동 재개발 지역이 있는데요. 이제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개별 개별 정책을 얘기하기엔 또 여러 가지 민감한 사안들이 있어서 다만 이제 현재 지체되고 있는 부분들은 그 지역 추진위원회라든지 또는 해당 그 기초단체들 이런 또 이해관계자들과 함께 저희 시의 주무부서에서 함께 이제 재개발 사업들이 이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대한 관심을 갖고 정책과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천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예, 시민 여러분, 인천시는 현재 그 여러 가지 그동안에 무리했던 개발 사업의 후유증으로 재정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고 또한 이제 경기가 침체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극복해야 할 과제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에 이제 연평도 포격 등 지정학적으로 남북관계의 불안성에서 오는 또 리스크 요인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천은 해마다 인구가 늘어나는 흔치 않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보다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남북관계가 평화적인 분위기가 정착이 되면 대중국 특수라든지 여러 가지 이점에서 또 유리한 것이 있습니다. 인천에서 같이 계신 우리 시민들께서도 인천시가 1년 됐습니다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최대한 인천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행정을 펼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을 구하고 또한 그 지역을 활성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믿어주시고 해주신다면 인천이 활력과 희망의 도시를 만들어가는데 저희는 곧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초대 인천시 대변인을 맡고 계신 윤관석 대변인으로부터 인천시 현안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오늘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